관세음보살. 예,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 또 어, 멸업장진언, 업장을 멸하는 진언, 멸업장진언을 예, 세 번 외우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마루느께 사바하, 오마루느께 사바하, 오마루느께 사바하. 예, 에, 오늘은 예, 절 잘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한 번은 어느 신도님이 스님, 스님, 절을 왜 절이라 하지요? 이래요. 그래서 제가 응수하기로 어, 제가 아까 보니 보살님 절 잘하대요? 이랬어요. 그러니까 눈치채고, 아, 스님 그래서 절이라 하는군요. 그래요. 예, 절은 바로 절하는 곳입니다. 모두 다 따라하십시오. 절은 공덕이며, 절은 참회이며, 절은 건강이며, 절은 삼매이다. 예, 예, 집에서 절을 할 수 있는가? 스님, 집에서 절해도 됩니까? 또 이렇게 묻는 사람들도 있는데, 예, 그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스님 집에서 절하고 그러면 뭐 또 다른 기운이 붙는 게 아닙니까? 뭐 또 제가 무당되는 거 아닙니까? 뭐 그런 헛소리들을 해요. 어, 우리가 아, 이 신행활동이라 하는 것은 가정이나 절이나 이걸 구별할 필요가 없어요. 예, 절에서 하던 걸 그대로 집에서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장려하는 것이 다 우리 가정법당을 하나 만들자 그러잖아요. 예, 혹시 이 가정법당을 이미 예, 만들어 놓고 있는 분은 그냥 하시면 되고, 나도 가정법당이 참 궁금해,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생각이 드는 분은 음, 뭐 나중에 또 말씀드리든지 아니면 예, 우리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 종무소로 문의하시면 친절히 안내를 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어, 가정법당이 있으면 좋겠고 없어도 집에서 절하시면 됩니다. 어, 스님, 그러면 방향은 어느 쪽으로 해야 됩니까? 예, 방향은 음, 절하기 쉬운 방향으로, 어, 이 법, 뭡니까? 그 방 구조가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절하기 쉽도록 어, 뭐 이제 그렇게 예, 절해보면 대충 감이 잡힙니다. 그러면 예, 그쪽 방향으로 보면 되고, 또 그래도 또 마음이 찝찝한 사람은 자기가 다니는 절, 그 절 방향으로 하시면 뭐 되겠습니다.
예, 그럼 스님, 예, 절할 때 예, 어떤 의식이나 절차가 꼭 필요합니까? 또 그렇게 묻는 사람이 있어요. 예, 그냥 하셔도 되는데, 예, 꼭 어, 나는 에, 무엇인가 좀 한 것처럼 하고 싶다 하는 사람은 반야심경을 한 편 독송하시면 됩니다. 반야심경하고 어, 차후에 제가 안내하는 절, 절 방향으로 하시면 돼요. 예, 이 반야심경은 음, 우리 절에서는 음, 이백육십 자, 제목을 포함해서 이백칠십 자의 짧은 경문이기 때문에 모든 행사에서 다 합니다. 예, 우리가 약방의 감초란 말을 쓰는데 그만큼 많이 쓰여지는 경전이 반야심경입니다. 마하반야바라밀다심경, 음, 반야심경이죠. 예, 이 반야심경의 대의가 뭐냐, 큰 뜻이 뭐냐, 아, 또 이렇게 묻는 사람들도 있는데 적으십시오. 모두 다 적으십시오. 득지혜, 향행복. 지혜를 얻어서 행복을 누린다, 이 말이라. 예, 반야심경 전체 내용을 보면 예, 이 여섯 자 득지혜, 향행복이 딱 맞습니다. 예, 반야심경의 대의. 예, 이것도 어, 제가 만든 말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득지혜, 향행복. 예, 후일에 이 금강경의 대의, 법화경의 대의, 화엄경의 대의도 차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이 반야심경을 독송하고요. 어, 그 다음에 예, 절을 하시는데, 예, 절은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한 네 종류의 이 목적 또는 동기를 가지고 절을 하게 됩니다. 첫째는 절은 찬탄의 절, 공덕의 절입니다. 찬탄 공덕의 절입니다. 예, 이때는 음, 사십 불공 때 백팔 찬탄문, 음, 뭐 이런 걸 가지고 절을 하게 되면 그건 바로 찬탄, 찬탄 공덕의 절이 되는 거죠. 우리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에서는 음, 천구백구십팔 년 이때 에, 마당에 계신 대원력 관세음보살님을 모시면서 전신도가 아, 매일 천 배씩 해서 십만 배 기도를 한 적도 있습니다. 예, 부처님 전에 우리가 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절을 하자 이랬거든요. 예, 찬탄 공덕의 절이고, 두 번째는 참회의 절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참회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어, 그때 하는 절입니다.
예, 주로 이제 자비도량 참법, 자비수참 뭐 이런 예, 이제 경전 또는 책을 가지고 합니다. 예, 이 자비도량 참법이나 자비수참 기도는 예, 우리 절 모든 도량에서 지금 음, 진행되어져 있는데 후일에 예, 참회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서 이 참법 기도가 나오게 됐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절은 수행의 절이 있습니다. 수행의 절. 절 자체가 수행이라 이 말이죠. 예, 수행해라, 수행의 절. 음, 그래서 수행은 곧 삼매에 드는 그런 일이잖아요. 어, 그래서 어, 수행함에 있어서는 에, 이제 사경하면서 일자일배 하는 방법도 있고, 또 삼천배 삼천부처님, 제가 선 삼천배 삼천부처님을 가지고 또 삼천배 하는 방법도 있고, 또 어, 우리가 사십불공 때 주로 하는 백팔대의 참, 예, 백팔대의 참을 가지고 뭐 절을 하게 되면 뭐 매일 하는 거니까 그건 뭐 수행의 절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어, 네 번째는 절은 건강의 절이 있습니다. 건강의 절. 에, 다른 종교인들 불자가 아닌데도 집에서 절한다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예, 바로 이 건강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예, 이 젠스 휴이트 같은 사람은 예, 요가라는 것은 예, 많은 요가가 있는데 절이라 하는 것은 요가의 완전한 집대성이다 이렇게 말한 적이 있어요. 그만큼 절이 이, 건강이 좋다 이 말이잖아요. 그리고 또 면역력을 기르고 그렇습니다. 오장육부가 다 좋아지는 것이 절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어, 절을 하게 되는 동기나 목적은 아, 이 정도입니다. 예, 예, 찬탄하기 위해서, 참회하기 위해서, 수행하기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절을 이렇게 할 때가 있다 이 말이죠. 그러면 또 어, 절하는 방법, 절은 어떻게 에, 하면 되는가? 절 방법은 첫째, 에, 숫자를 세면서 하는 에, 절입니다. 염주를 들고, 예, 이런 염주를 들고 백팔 염주 들고 이제 하는 방법이죠. 그 다음에 이제 에, 또 절을 삼천 배씩 하는 사람은 개수기를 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뭐 그것도 어, 뭐 무방합니다. 개수기 들고 괜찮습니다. 음, 그런데 에, 이 절은 음, 이 앞쪽에서도 잠시 나왔습니다만은 예, 이 자체가 삼매이고 이 자체가 아, 수행 공덕이기 때문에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집중력 있게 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집중력 있게 하는 방법으로, 어, 제가 옛날에 가끔씩 해본 방법인데 이렇습니다. 내가 백팔 배를 한다. 혼자 하다 보면 잡념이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이 잡념을 쫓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예, 그래서 한 번 내려가서 하나 하고 절 한 번을 외우고 일어서서, 그럼 두 번째 내려갈 때는 백팔 하고 내려갑니다. 어, 이해가 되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절 내려갈 때는 둘 이렇게 내려가면 둘. 그 다음에 네 번째 절에서는 백칠. 그 다음에 예, 할 때는 예, 셋 또는 삼. 그 다음에 백육 이렇게 가면 예, 요 숫자를 놓치지 않으려고 정신 바짝 차리게 됩니다. 예, 그렇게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보통 이 절을 에, 막 천천히 예, 막 하게 되면 한 삼십 분이면 그냥 뭐 백팔 배 이래 하잖아요. 백팔 배 삼십 분 채 안 걸리죠. 그러니까 아, 십오 분 빨리 하는 사람은 십오 분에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대충 평균 잡아서 봤을 때는 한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좀 빨리 하는 사람은 여섯 시간, 좀 늦은 사람은 뭐 여덟 시간, 아홉 시간. 그래서 시간을 자기가 좀 넉넉하게 잡아서, 어, 한 여덟 시간 이렇게 해놓고, 어, 그 페이스 그대로 지키면서 천천히 계속 시-, 절을 하는 거죠. 그러면 여덟 시간 동안에 그냥 절을 하게 됩니다. 그래야 되면은 한 삼천 배 정도 해지게 됩니다. 예, 그러면 숫자 세는데 신경 덜 쓰고 오로지 이제, 예, 절만 하게 되므로 뭐 그것도 뭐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다음 세 번째는 경을 읽거나 또는 예, 사경하면서 하는 방법입니다. 예, 사경책 놔놓고 한자 쓰고 한 번 절하고 일자일배, 일자일배의 원칙을 세우면서, 어, 한 번씩 절하는 그런 방법이 있고, 어, 예, 또, <clears throat> 예, 또는 사경 안 하더라도, 어, 예, 아까 말씀드렸던 삼천배 삼천부처님, 음, 뭐 그런 부처님 명호를 외우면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뭐 어느 것이든 간에, 예, 마음에 드는 쪽으로, 어, 많이 잡으셔가지고 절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나는 무릎이 아프고 도저히 절을 못해요, 이렇게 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은 앉아서, 어, 유튜브 틀어놓고 백팔 찬탄문, 예, 한국불교대학에서 나온, 예, 제가 녹음한 백팔 찬탄문 또는 백팔 대참회문, 백팔 대예찬문 이런 글이 있어요. 그걸 틀어놓고, 어, 앉은 상태에서 절을 하게 될 때는 고개를 이렇게 숙이면서 같이 하고, 어, 또 두 번째 절할 때도 그렇고, 예, 그래서 앉아서 하는 방법도 됩니다. 예, 또는 이제 유튜브 방송을 안 듣고도 할 수 있는 방법은, 어, 혼자, 아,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 부처님 이렇게 하면서, 어, 찬탄문이나, 아, 백팔 대참회문을 앉아서 읽으면서, 어, 앉아서 반배하면서, 어, 하셔도 된다. 막 그것도 무릎이 아파서 못하는 거니까 뭐 절하는 것하고 같은 비중으로 막 간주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 또, 어, 예, 이 절의 효과, 그러니까 아까 저 위에서 절의 효과나 뭐 다 비슷비슷한 얘기인데 절의 또 다른 효과입니다. 아, 첫째는 절을 하고 하다 보면 하심이 돼요. 어, 범유하심자는 마음복이 자귀라 이런 말이 있어요. 무릇 하심하는 사람은 마음복이 스스로 들어온다 이랬거든요. 예, 제가 늘 말씀드리는 이 비티엔의 초발심 자경문, 초발심 자경문을 꼭 들으라고 늘 말씀드리는데, 예, 초발심 자경문 저 뒤편에 가면 이 말이 나와요. 범유하심자는 마음복이 자귀라. 무릇 하심하는 사람은 마음복이 저절로 귀의해 오더라. 그 말이잖아요. 그래서 어, 예, 절을 하게 되면 하심이 되고 복이 들어온다. 그 말이라 이게요. 음, 예, 비티엔에 들어가서 우학스님 치고 우학스님 거기에서 쭉 메뉴가 뜨면, 예, 거기에 예, 초발심 자경문이라는 강의가 스물다섯 번에 걸쳐서 어, 이제 한 것이 올려져 있습니다. 예, 요즘 이 뭐 법당에도 잘 못 나오시고 하니 그걸 하루에 한 개씩 꼭 들으셔야 됩니다. 아, 그러면 이제 여러 번 들어도 다 기억이 안 되는데 한 번조차 안, 들, 안 들으시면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절의 또 다른 효과. 두 번째, 번뇌망상을 없앨 수 있습니다. 예, 번뇌망상. 예, 그냥 앉았다 그러면 졸음이 쏟아지고 앉았다 그러면 번뇌망상이 뒤끓는 사람도 있죠. 그런 사람들은 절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번뇌망상을 많이 없앨 수가 있습니다. 그럼 세 번째는 예, 이 지혜, 아이디어, 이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 예, 제가 언젠가 이 황우석 박사로부터 들은 얘기인데, 예, 본인은 뭐가 좀 안 되고, 어, 생각이 막히면, 예, 자기가 늘 다니는 저 경기도 전등사 가서, 어, 밤새워서 절을 하다 보면, 예, 무슨 생각이 떠오른다는 겁니다. 어, 그건 참, 어, 맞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뭐 일이 안 될 때, 답답할 때 절을 하다 보면, 예, 절 속에서, 예, 어떤 답을 얻을 수가 있어요.
예, 예, 오늘은 절 잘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예, 유튜브 동영상을 여러 번 들으시고, 아, 이 절이 참 좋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시면 하루에 예, 처음부터 백팔 배 하면 예, 이 허벅지에도 그렇고 알이 벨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많이 하시지 말고 처음에는 이십일 배 하세요. 이십일 배. 이십일 배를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십일 배 한 또 두 번 하고, 또 그 다음 주에는 이십일 배 세 번 하고, 그래서 백팔 배까지 가시게 되면 그때는 이제 매일 백팔 배를 하십시오. 그러면 이 절은 건강에도 좋거니와 참 아까 말씀드렸죠. 예, 복을 불러들이는 것이고 공덕을 짓는 일이요. 예, 이 참 마음 공부함에 있어서는 이 절만한 것이 없습니다. 예, 예, 절을 즐겁게 기꺼이 재밌게 하는 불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 그러면 관세음보살 세 번 외우고 마치겠습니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